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솔직히 생방송 도중에 영상을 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솔직히 저뿐만이 아니라 시청자분들과도 같이 좀 생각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생방송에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가 말씀드렸던 로키가 요번에 시너지 유니폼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떤 로키가 더 좋으냐 뭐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이 둘을 비교하는 거는 뭐 분명히 궁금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건 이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로키가 지금 나온 거 말고 아스가르드의 요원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거를 이미 사신 분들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도 굉장히 많이 추천을 받았던 그런 유니폼이었는데 요번에 또 TVA랑 대통령 로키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샀는데 또 이거 사야 돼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스가르드의 요원과 그리고 지금 현재 TVA 유니폼과 그리고 대통령 로키에 대한 비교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앞서서 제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마 파견 효율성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파견을 한번 돌려볼 건데 어떻게 돌릴 거냐면 로키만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로키만 데리고, 저도 요건 아스가르드 요원 혼자로만은 안 돌아봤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갈 거고, 일단 특수장비는 분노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상태로 한번 아스가르드의 요원 유니폼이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아스가르드 요원으로 왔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스가르드의 요원이든 아니면은 뭐 새로운 캐릭터든 새로운 유니폼이든 5번이 거의 주딜기긴 하거든요. 근데 스펙 차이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 어떤 스펙 차이냐? 아스가르드의 요원 유니폼은 조금 더 요번에 TVA랑 대통령 로키보다 늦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당연히 약해야 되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지. 근데 굉장히 생각보다 빠른데요? 굉장히 생각보다 빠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분명히 AI 차이 뭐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현상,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의 그 상황에 따라서 또 조금 더 빠르고 몇 초 빠르고 이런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빨도 있고 상황빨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본인이 개인적으로 생각하시고 걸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1분 28초에 보스까지 왔습니다. 굉장히 빠르거든요. 근데 저는 요번에 좀 테스트를 좀 해본 상태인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일로 다 돌았을 때 5번 스킬 같은 쫄 잡는 건 굉장히 빠른데, 이제 쫄을 다 잡고 나서 이제 보스 혼자 남았을 때 딜이 TVA랑 대통령이랑 비교했을 때 그 둘의 차이가 얼마나 클까 이런 생각은 좀 들었는데, 지금 아스가르드 요원 해보니까 4번이 조금 더 얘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찌됐건 4번을 분신을 해서 조금 더 많이 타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 이게 거의 이제 쫄 안 나오거든요. 쫄 안 나온 상태에서 이제 보스만 잡으면 되는 상황인데, 한번 여기서 한번 잘 보세요. 굉장히 느리죠. 결국은 이제 쫄이 많아야지 이제 로키가 확실하게 이펙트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 겨우겨우 깨지 않을까 싶은데, 아, 좋아요. 13초.
자, 13초를 남기고 클리어를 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한 2분 47초 정도인가요? 자, 2분 47초 정도 걸렸네요. 그래서 3T 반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디까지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상황별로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판단하시기 바래요. 무조건 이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영상은 아닙니다. 판단을 하시기 바래요. 자, 다음은 TVA 로키 한번 보도록 할게요. TVA 로키로 와봤는데 똑같은 상황이긴 해요. 유니폼만 바꿔준 상황이라 세팅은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TVA 로키가 그걸에서 굉장히 많은 효율을 보여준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뭐 파견 임무에서 당연히 PVA가 더 세지 않을까라는 여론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도 확실히 영상 뭐 댓글이나 아니면 생방송에 보면은 파견은 그래도 그럼 TVA가 제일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과연 그럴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굉장히 빠르죠. 아스가르드 요원보다 확실히 한 30초에서 20초, 20, 30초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빠릅니다. 확실히 여기서부터 느껴지는 건 이제 아스가르드 요원보다는 TVA가 조금 더 강력하다라는 확인이 돼요. 그래서 구매를 해야 되냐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조금이라도 파견 임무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TVA 또는 이제 대통령이 아스가르드 요원보다는 좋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보스까지 왔습니다. 보스까지 걸린 시간은 1분 44초. 굉장히 널널하게 왔습니다. 아까 전에 좀 많이 다르네요. 훨씬 괜찮아졌고 파견 임무 쪽에서는 현재 신규 유니폼이 훨씬 좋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현재로서 되게 강력해 보이는데 얘도 이제 한계가 오거든요. 언제? 쫄이 다 죽었을 때, 쫄이 다 죽었을 때 이제 로키의 한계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이제 쫄 다 죽었거든요. 이제부터가 진짜 싸움. 이제부터가 진짜 싸움인데, 이 4번 같은 경우에 논타겟으로 이제 단일기한테 다 맞아주는 그런 스킬이라서 나쁘지 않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 이제 반각이 들어가고 나서 이제 4번이 들어가면 굉장히 좋은 데미지는 보여지는데 얼마나 걸릴지. 여기 3tier 써주나요? 3tier 써주고 딜 차이가 확실히 나긴 나죠. 신규 유니폼이라. 자, 여기 4번 들어가 주면 자, 36초 남겨놓고 클리어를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한 10초에서 20초 정도의 차이는 볼 수 있다라고 확인이 되네요. 얼마나 걸렸나요? 2분 24초. 예. 2분 24초 정도 걸렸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로키 대통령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로키 대통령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얘가 스킬이 4번이 다르죠. 4번이 일단 달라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정신지배랑 받는 피해량 플러스 10% 증가, 그리고 2번에도 정신지배랑 정신지배 받은 캐릭터의 플러스 10% 증가 요런 게 있고, 모공도 5% 더 증가해서, 그리고 얘는 또 4번이 논타겟으로 막 갈겨주는 게 아니라 모아주는 확산형 스킬이어서 대통령 유니폼이 조금 더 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대통령 로키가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한번 이제 대통령 로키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굉장히 기대가 되긴 합니다. 아스가르드 요원이 2분 47초, 그리고 TVA가 2분 24초인데 과연 대통령 로키가 얼마나 걸릴지. 이론상은 아까 말씀드렸죠. 글로만 봤을 때는 얘가 조금 더 빨라야지 정상이거든요. 얘가 조금 더 빨라야 된다라는 거. 굉장히 빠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스전에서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3tier를 얼마나 잘 꽂느냐가 아마 제일 급선무인 것 같아서 상황마다 다시 한번 결과값은 상황마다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보스까지 1분 45초. 자, 과연 보스를 얼마 만에 빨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얘도 근데 솔직히 쫄 없으면은 뭐 없긴 해요. <laughs> 얘도 쫄 없으면 뭐가 없긴 한데 과연 2분 24초의 벽을 깰 수 있을지, 뒷열에 있는 쫄을 좀 활용을 해주면서 하는 모습이라면 좀 더 좋을 텐데 그게 잘 안 되죠. AI가 3tier 박아주면서. 그래도 뭔가 좀 이상하리만큼 좀 잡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굉장히 빠르죠. 굉장히 빠릅니다. 의외로 빨라요. 이제부터 똥꼬쇼인데 혼자서 과연 가능할 것인가. 24초의 벽을 깰 수 있을지. 컷. 자, 그럼 얼마 걸렸죠? 2분 24초의 벽을 깼나? 자, 2분 19초. 결과론적으로는 TVA랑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제가 한 10번씩 한번 돌려봤어요. 10번씩 돌려봤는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TVA보다는 무조건 대통령 로키가 10초에서 15초는 빨랐습니다. 예, 그랬기 때문에 무조건 TVA가 파견해서 무조건 제일 좋다라고 하는 평가는 조금 아닌 것 같고, 뭐 굳이 TVA랑 대통령이랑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둘 다 좋은데 그래도 아스가르드 유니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번 유니폼이랑 별 차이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면 확실히 조금 차이는 있기는 확실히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월드보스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뭐 굳이 뭐 비교를 해봐야 되나 싶긴 한데 솔직히 궁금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 빼고 로키만, 순수하게 로키만 넣고 TVA랑 대통령이랑 비교할 거고, 뭐 다른 거는 아스가르드 유니폼이랑은 뭐 비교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스가르드는 빼고 나머지 관련 없는 애들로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예 관련 없는 애들로 이렇게 해서 한번 스트라이커는 회피 무시만 넣어준 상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과연 9단계 1phase를 누가 더 빨리 깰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로키 갖다 1phase 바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솔직히 이 둘에 대한 데미지 비교는 그렇게 크게 의미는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일단 딜은 되게 잘 박히죠. 아름답게. 장판만 좀 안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장판은 안 볼 수가 없어서 좋습니다. 어차피 근데 장판은 둘 다 볼 거라서 비교하는 데에 대해서는 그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데미지는 뭐 물어보나 마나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 데미지 증가 no striker에다가 리더 버퍼 없이 얼마나 걸릴지 상황 차이는 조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자, 3분 25초 정도, 예, 3분 25초 요 정도가 되네요, TVA는. 자, 그러면 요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원이랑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건 저도 아직 테스트 안 해봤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로키로 한번 해볼 건데 대통령 로키죠. 아, 이거 한번 끊기는 건 조금 아쉬운데요. 5번이 한번 끊겼습니다. 요거는 한번 플러스 2점 정도, 2초 정도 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끊겼어요. 이런 것도 뭐 단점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단점이라고 보고, 로키의 단점, 대통령 로키의 단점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뭐 이것도 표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딜이 그렇게 엄청나게 밀린다는 생각은 아직까지는 안 드는데요. 그래도 어디까지나 4번에 이제 자체 버프가 5% 정도 더 있고, 정신 피해를 받은 대상에게 추가 데미지를 준다고 하지만 월드보스에서는, 레전드에서는 그런 게 안 통하니까 큰 의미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딜 로스를 좀 받은 상황이어서 아무래도 TVA보다는 확실히 데미지 로스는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렇게 그래도 쳐줘도, 그렇게 쳐줘도 저는 어디까지나 TVA보다는, 아니 대통령 로키보다는 TVA가 확실히 조금 더 빠르다, 속도적으로는 빠르다 라고 평가를 조금 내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상황에 따라서 다른 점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넓게 봤을 때, 그냥 단순히 결과론적으로 넓게 봤을 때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속도적으로는 로키가 굉장히 TVA가 조금 더 속도가 괜찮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렇게 데미지적으로 뭐 시간을 뭐 구애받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로키 유니폼에 대해서 세 개를 한번 전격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뭐 결과론적으로는 뭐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그리고 스펙에 따라, 계정에 따라서 조금 결과론 값은 다를 수 있으니까 무조건 맹신할 필요는 없고, 제가 했다라고 해서 무조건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참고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해본 결과론적으로는 어디까지나 PVE에서 레전드 모드 같은, 아니면 거대보스 레이드 같은 속도가 필요한 컨텐츠라면 TVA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파견 같은 경우 여러 명을 상대해야 되고, 파견 임무 쪽에는 어찌됐거나 대통령, 그리고 PVP도 솔직히 논지는 할 수 없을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로키가 그렇게 PVP가 그렇게 그래도 PVP를 로키로 해야 되는 부분이라면 전 대통령을 추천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그걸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는 TVA가 조금 더 점수가 많이 나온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제일 좋은 거는 둘 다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